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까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세상에서 우리가 맛볼 수 없었던 평화가 또 기쁨이 또 내일을 향한 소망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나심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갑자기 성경 봉독하다가 뒤에 해야 될 설교를 다 까먹어버렸어요. 6절 말씀을 다시 읽었는데 왜 6절 자꾸 서럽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복이 있는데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 말씀을 따라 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성설과 말씀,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오늘 또 다른 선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늘 선택하며 삽니다. 선택하며 산다라는 것이 우리 일상에 아주 많습니다. 무엇을 할지, 어떤 것을 결정할지, 어떤 길을 갈지, 누구를 따라갈지 우리는 늘 선택합니다. 이것과 저것, 여기까지와 그 다음에 가야 할 곳, 온 걸음과 지나쳐 가야 할 그 자리, 우리는 늘 선택합니다. 선택하기 위해서 멈춰선 곳을 경계라고도 부릅니다. 우리는 어제를 넘어서 오늘 이곳에 서 있습니다. 이곳은 경계예요. 어떤 경계냐면 이제 우리 앞에 펼쳐질 내일과 지금까지 걸어왔던 어제와의 경계선이에요. 오늘 아침에 제가 우리 매일 이제 보내는 톡에다가 특별한 톡을 하나 보냈는데 못 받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선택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이 주일 예배 여러분 선택의 자리에 나오신 거예요. 경계의 자리에 선택을 하기 위해 나오셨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선택하셨고 이 선택의 걸음 뒤에 하나님이 이끄시는 걸음이 놓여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선택을 위한 이 경계는요, 여러분 그냥 지나쳐가면 안 됩니다. 이 경계, 이 선택의 자리에서 우리는 이 중요한 순간에 무엇을 선택할지를 잘 결정하고 숙고해야 됩니다. 경계를 어떻게 바라보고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 전혀 다른 목적지, 전혀 다른 내일을 우리는 목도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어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읽기 전에 이스라엘은 노예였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의 어제는 노예였어요. 그러나 그들을 불러내셨죠, 하나님이. 그리고 그들이 걸어왔던 걸음은 비록 광야를 통과해 왔지만 자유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그 모든 순간을 지나 어떤 한 곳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오늘 여호수아에서 오늘 읽은 이 본문은 그들의 걸음을 멈춰 세웠습니다. 멈춰 세운 데는 목적이 있어요. 이제 이곳에서 무언가를 결정해야 돼요. 지금까지 걸어온 걸음과 다른 내일의 걸음을 위해서 잠깐 멈추었어요.
그들이 지나왔던 40년 걸음을 멈추고 경계에 섰는데 그곳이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 길갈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도하심을 따라 목적지까지 도착했어요. 그리고 요단을 건너 첫 번째 정착했던 가나안 땅이 바로 이곳 길갈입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멈추었습니다. 이 정착지에서 이제 그들은 결정합니다. 앞으로 그들이 살아가야 될 이 가나안 땅이 어떤 삶으로 채워질지, 무엇을 따르며 살지를 이곳에서 분명히 결정지어야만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들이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 이 땅이 가나안이 될 수도 있고요. 이 땅이 애굽이나 광야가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옷을 입다 보면 저는 셔츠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와이셔츠 입으면 좋기는 한데 단추 끼는 게 여간 불편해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티셔츠나 이런 거 입으면 참 좋아하거든요. 와이셔츠를 입으면 가끔 가다가 참 당황될 때가 있어요. 평상시 여유 있을 땐 괜찮은데 시간이 쫓기거나 뭔가 빨리빨리 일을 처리해야 될 뭔가 몰려있을 때 왜 단추 구멍이 잘 안 껴지죠? 잘 안 껴지기도 하고요. 다 낀 줄 알았는데 낭패예요. 잘못 맞췄어요. 구멍을 다시 밀려서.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옷에다 집어넣나요? 다시 풀어야 돼요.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남은 단추는 아무리 그 구멍이 딱 맞아도 제 몫의 단추가 끼어 있어도 제대로 끼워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오늘 3월의 마지막 날을 주일로 이곳에서 예배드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마지막 날이지만 또한 이 마지막 날 드린 예배 뒤에 4월의 첫날이 다가옵니다. 우리 경계 가운데 있는 거죠. 시작의 경계. 어쩌면 오늘 이 예배가 저와 여러분에게 어저께까지 우리가 경험했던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해야 됐던 아픔과 절망, 고통과 괴로움, 무엇을 바라봐도 보이지 않는 아득한 것 같은 그런 삶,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동행하시며 사시는 가나안에서의 삶, 그 경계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예배가. 저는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이 예배 참여 우리 모두가 이 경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눈부신 약속과 이어져 있는 인생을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땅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열어놓으신 삶을 우리 경험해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이 경계의 출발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약속의 자리, 약속의 땅 가나안에 도착은 했지만 선행해야 될, 풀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반드시 넘어가야 됩니다. 여호수아서 이 성경 전체, 이 성경, 이 여호수아라는 책 전체의 메시지가 뭔지 아세요? 선택하라예요. 선택하라. 가나안 땅에 도착했다. 이제 너희는 선택하라. 이 땅에 오기 전까지 너희들이 보고 경험했던, 너희들의 눈에 보기 좋았던, 너희들을 두려움으로 몰고 세웠던 그 모든 것들과 이제 이 땅에 너희가 쫓고 동행하고 끌어안고 살아야 될 하나님과 무엇을 선택할지 정하라. 이게 여호수아서의 메시지예요.
여러분, 선택이라는 것은요, 혼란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바라보는 선택의 자리는 또 다른 기회의 자리예요. 또 다른 기회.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결정하지 못하는가가 아니라 또 다른 가능성과 소망을 하나님이 우리 안에 놓아두신 거죠. 절망과 아픔의 오늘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를 구하는 선택의 자리, 이 경계에서 오늘 예배가 마치기 전까지 여러분의 마음을 정하시고 하나님을 붙잡고 그와 동행하며 가나안으로 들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스라엘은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힘입어 요단을 건넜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앞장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들이 이 땅을 건널 때 하나님이 요단강을 막 가로지르게 하셨고, 그걸 건너는 걸 보고 그 지방에 있었던 많은 다른 이방 민족이 뭐라 했냐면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그들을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그들은 이 땅에 들어왔습니다. 요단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드디어 발을 디뎠습니다. 이곳이 위치가 바로 길갈인데, 길갈은 이 여리고 평야 그 아래쪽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보면 북동쪽에 있는 평야예요. 여러분, 길갈이라는 이름 뜻이 아주 재밌습니다. 이 길갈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어 갈랄에서 온다는데 뜻이 뭐냐면 굴려보내다, 버리다 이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곳에 도착하셔서 이스라엘 이끄신 다음에 이제 가서 살아라, 마음껏 누리고 살아라 하시기 전에 이곳에 멈추게 하셨어요. 길갈에서. 뭐죠? 지금 뭔가 그들이 버리고 가야 할 게 있어요. 하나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될 곳이 바로 길갈입니다. 이것 경계에서 그들은 자신의 삶에 채워져 있었던 것들 중에 굴려보내고 떠내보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도대체 뭘까요? 길갈은 요단강 이전의 광야와 요단강 이후의 가나안의 경계의 자리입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든 이제 이들의 삶은 바뀌어야 됩니다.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것인지 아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 경계로 내모신 이후에 이곳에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지금 말씀을 하나 주십니다. 명령을 주셨어요. 뭐냐면 할례를 행하라. 여러분, 이 명령에 대한 복종과 선택의 결과는 아주 명백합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9절 말씀인데, 이 할례를 행하라 해놓으시고 뭐라 하셨냐면 이제 너희가 애굽에서 겪었던 모든 수치가 다 없어졌다. 내가 그 수치를 다 제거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셨던 길갈에서 멈추고 행했던 할례, 명령의 복종과 순종한 이후의 결과는 뭐였냐면 애굽에서 누렸던 너희들의 수치를 이제 내가 다 없앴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도대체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수치는 뭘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에서 그들은 구원받았어요. 하나님 인도해 내셨습니다. 홍해도 건넜고요. 하나님 인도하시는 걸음걸음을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40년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이 뭘 하셨냐면 이제야 애굽에서 너희들이 겪었던 모든 수치를 내가 없앴다 말씀하세요.
지금 전까지도 뭐가 있었냐면 애굽에서 느꼈던, 경험했던 수치가 남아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과 40년을 살고 있었는데 여전히 뭐가 있었다고요? 애굽에서 경험했던 수치가 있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은 40년 전에 이스라엘은 이 경계선에 오기 이전까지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노예였어요. 그들은 애굽 땅에서 애굽의 강요에 의해 우상을 섬기며 살아야 했습니다. 자연에 있는 걸 막 섬기고 살아야 돼요. 메뚜기, 해, 달, 어둠, 뭐 이런 것들을 신이라고 여기면서 살아야 돼요. 그 앞에 가서 굴복해야 됩니다. 수치스럽고 비굴하게 목숨을 연명해야 돼요. 바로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죽는 거죠. 하루하루 그냥 어쩔 수 없는 시간들을 매일 살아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던 그들인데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약속을 담고 있는 그 자손의 자부심은 지켜낼 수 없었어요. 그냥 노예로 살아야 돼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과 이 장면 겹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이 땅을 구원해야 될 그들인데 그들은 지금 애굽 땅에서 노예살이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죠? 먼 이국 땅에서 여러분, 쥐엄 열매 하나로라도 배를 좀 채우려고 했던 집을 나갔던 탕자 이야기 아시죠? 그 탕자가 배고픈데 밥 먹으려고 쥐엄 열매라도 먹으려고 했는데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거 수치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그 잘 살던 사람이, 명예 있던 사람이 요즘 시대가 하도 하수상하니까 하루아침에 막 망하는 거 보잖아요. 여러분 세상에서 여러분 가지고 계신 걸 자랑하지 마세요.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잘 살던 사람이 망하면 제일 먼저 경험하는 가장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뭘까요? 돈이 없는 게 어려움일까요? 아니요. 잘 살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망하고 처음 경험하는 어려움은 수치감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이러고 있나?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되나? 내가 이걸 한다고? 내가 이렇게 살아? 그 수치감을 넘어서 익숙해지면 이제 거기서 뒹굴며 사는 거죠. 오늘 9절 말씀 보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곳 길갈에 와서야 마침내 마침내 애굽에서 너희의 모든 수치가 이제 완전히 없어졌다라고 말씀하세요. 완료형입니다. 광야 40년 동안도 계속되고 있었다는 그 수치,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어요. 근데 40년 광야 생활 한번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이 놀랍게 인도하시는 어마어마한 기적들을 경험한 그들이었지만 광야에서 그들의 입에는 늘 뭐가 달려 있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 내일에 대한 두려움. 애굽에서 살던 노예살이랑 똑같은 삶의 모습이에요. 오늘 어떻게 사나 걱정, 염려, 두려움. 그뿐만인가요? 애굽에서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이었는데 오늘 이 땅에서도요, 광야에서도 뭐 했는지 아세요? 그들은 늘 우상 숭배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세가 시내산에 약속을 받으러 올라왔을 때 그들은 그 밑에도 황금 송아지 만들어 두고 있었어요. 애굽에서 봐왔던 그대로 삽니다. 하나님 지금 인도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고 있음에도 여전히 노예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거죠. 하나님이 자유의 길로 인도해 내셨는데 그들은 여전히 노예로서의 습성이 삶에 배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면 오늘 우리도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임에도 예수님 믿기 이전의 삶을 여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도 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두려움과 절망을 끌어안고 여전히 비굴하게 살아가던 그 모습을 우리의 삶에서 여전히 발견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을 힘입어 오늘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을 믿음의 용단으로 걸어가지 못하고 그냥 늘 노예인 것처럼 염려하고 근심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남아있습니다. 가나안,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땅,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려면 우상 앞에 권세 앞에 무릎 꿇던 그릇 주눅 들던 노예의 흔적은 싹 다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 없이 애굽에서 광야에서 살던 과거를 청산해내지 못하면 경계를 넘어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사는 가나안의 주인이 될 수 없어요. 길갈에서 이들이 할례를 행했죠. 할례. 여러분, 할례가 성경에서 이곳에 처음 행해진 건 아니에요. 원래 할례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먼저 명령하셨던 거거든요. 성경에서 사용됐던 할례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하나님께 택한 사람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선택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사람이라고 하는 표시예요. 근데 여러분, 원래 할례의 유래가 어디냐면 애굽에서 있었던 거예요. 원래 히브리 민족에 있었던 게 아니라 애굽에서 시행된 거예요. 그 뭐냐면 바로 왕 있죠? 파라오나 황족이나 신관, 이런 사람들은 신이 선택한 사람인 거예요. 그때 파라오를 뭐라 해서 태양의 아들, 태양신의 아들이라 그랬잖아요. 태양신의 현현이라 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 신이 선택한 자, 그러니 그 앞에서 어떻게 해야 돼? 복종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행해졌던 게 뭐 표시가 뭐냐? 할례였대요. 근데 이것을 이 히브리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치면서 이제 이 약속의 땅에 들어와 할례를 행합니다. 이게 뭔 말일까요? 애굽에서는 그들이 부러워했던 신들이 있었어요. 그 신들을 바라보면서 주눅 들어 있었고 그 신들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했죠. 근데 오늘 이 길갈에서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할례를 행하래요. 뭐예요? 하나님이 온 세계의 전능자이신 주님이 너희를 택하였다. 너희는 노예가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아멘.
신분을 바꿔버리셨어요. 지금까지 노예로 탈주민으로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 뭘 하셨냐면 너희가 그토록 신음하며 절망하며 있었던 그 땅에서 부러워했던 그들, 아니 너희는 모든 신들의 신, 모든 전능자 중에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선택한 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들은 이제 노예로서 바로와 그 신탁을 위임받은 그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그들은 뭐 하면 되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 돼요. 그리하려면 노예로서 살던 모습을 버려야죠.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제의적인 선언이에요. 이제 하나님 없이 노예로 살던 모든 과거를 이 길갈의 경계에서 버려야 된다는 거죠. 8절 말씀 보니까 할례를 행해서 뭐 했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머물러 낫기까지 진안에 머물러 있었대요. 진안에 머물러야죠. 이게 아프거든요. 표피를 잘라내야 되는 거예요. 뭘까요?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세우시고 인도하실 때까지 그들의 걸음을 멈춰야 돼요. 회복될 때까지. 그리고 하나님이 이끄실 때 그들은 다시 걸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은 고통을 끌어안고 기다려야 돼요. 지금 살아왔던 삶의 모습을 버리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 앞에 머물되 머무는 시간은 참 어려워요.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길을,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자리를 선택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애굽과 광야를 거쳐오면서 우리는 뭐 했냐면 하나님 말씀을 기다리고 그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걸 늘 경험해 왔어요. 그리고 그것들을 버리는 거 어려워요. 그것을 버리려면 어떻게 되냐면 살점이 떨어져가는 고통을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것을 경험할 때까지 끌어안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사순절 보내고 있잖아요. 사순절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통과하셨어요? 당신의 아들이 죽음을 통과해야 되는 아픔을 통과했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 진중에 있는 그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그곳에 있는 그들에게, 아픔을 끌어안고 하나님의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부터 너희는 광야길을 유리하던 노예가 아니다. 이제는 너희는 마침내 내 백성이 되었다. 여러분, 우리는 아픔과 절망, 상처 이런 일들을 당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 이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이걸 질문합니다. 과연 도대체 우리에게 이런 인생과 삶의 출구가 있을까요? 이스라엘의 수치가 없어지는 회복이 할례를 통함으로 과연 그 회복이 일어난 겁니까? 그렇다고 믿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어요. 할례를 행했더니 수치를 없으셨구나. 할례를 행하면 된다. 여러분, 그럼 우리도 할례를 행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성서일과에 주어졌던 제3독서 복음서 누가복음 15장 말씀이에요. 여러분 다 아시는 본문입니다. 집을 나갔던 탕자 이야기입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 살아계시는데 이 돌아가시면 나한테 유산으로 남겨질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빨리 죽으시라는 얘기죠. 그 유산 받아서 도망가요. 먼 곳에 가서 막 하고 싶은 대로 삽니다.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쫄딱 망했죠.
배고프고 주리고 옆에 있었던 모든 사람 떠나갔습니다. 혼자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배가 고프니까 남의 집에 가서 돼지라도 치겠다고 일이라도 하겠다는데 너무 배고프니까 돼지가 먹은 쥐엄 열매 따서 먹으려는데 그것도 주인이 안 줘요. 돼지 먹일 거라고. 돼지만도 못한 사람 된 거예요. 수치예요. 부끄러움이에요. 원래 이 아들은 아버지 밑에 살던 사람이에요. 본문의 말씀 보니 아버지 잘 살았어요. 부유한 풍성한 자녀였는데 돼지만도 못한 사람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오늘 본문의 말씀 그 누가복음에 보면 그 아들이 그 고통 속에서 결정합니다. 무엇을 결정하냐면 이제 내가 여기서 죽게 생겼다. 아버지 집에선 종들도 배불리 먹고 사는데 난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집으로 돌아가자. 근데 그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 종이라도 돼야겠다. 하늘과 아버지께 내가 범죄하였으니 돌아가서 종이라도 되자. 네, 이거 마땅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죄 범죄한 게 맞아요. 율법도 범하였고요. 살아계신 아버지 죽으라고 도망갔어요. 아버지와의 관계를 깨버리고 도망갔잖아요. 죄 졌죠. 그러니 종이라도 되겠다는 그의 마음은, 그의 결정은 옳아요. 그뿐 아니에요. 이 아들을, 둘째 아들을 홀대하고 굶주리고 배고플 때 돼지만도 못하게 취급했던 이방 사람들의 모습. 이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이에요. 좀 능력이 있어 보이고 잘하고 있을 때는 그 앞에 와서요, 소위 말하는 알랑방구 끼죠. 옆에서 좀 힘이라도 얻어보려고, 득이라도 보려고, 너 대단해, 괜찮아, 그 옆에 막 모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돈 떨어지고 능력 없어 보이고 볼품 없어 보이면 내치죠. 나는 그런 사람 못 만났어요? 아니요, 우린 다 그런 데 살고 있어요. 아이들이 시험을 봅니다. 시험에 떨어집니다. 낙방합니다. 그럼 뭐라 그러죠? 넌 실패자라고 얘기해요. 능력이 없습니다. 뭐라 그러죠? 넌 쓸모없어. 나가. 성격이 모나면 뭐라 그래요? 너는 우리랑 같이 못해. 나이가 들면 어떻게 해요? 직장에서 나가라고 하잖아요. 다 이런 거예요. 이런 세상에서 이 둘째 아들이 결정했어요. 차라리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우리는 모두 다 이런 세상에서 살면서 이런 결정을 하는 이들에게 그래 와서 종살이 해라, 이런 걸 예상하게 돼요. 그런데 본문 말씀에 그 아버지는 우리의 예상을 좀 깨버립니다. 아들이 집에 도착하기도 전에 아버지가 버선발로 뛰쳐나와요. 그를 끌어안고 입맞추며 가락지를 껴주고 외칩니다. 한마디를 외쳐요. 뭐라 했는지 아세요? 이는 내 죽어있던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왔다.
둘째 아들은요, 아버지와 관계를 끊어버리고 돌아서서 떠났어요. 그런데 수치와 비통함 가운데 잠겨서 살다가 아버지 종이 되고자 돌아왔는데 아버지는 돌아온 그를 받아줬을 뿐만 아니라 뭐라고 했다고요? 죽었던 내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왔다. 아버지 앞에는 이전에 자신의 가슴에 비수를 꽂고 관계를 끊고 나가던 아들은 없어요. 죽었어요. 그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왔어요. 완전히 새로운 아들이에요. 이전에 못나고 모자라서 내 가슴을 속썩였던 그 아들은 없어요. 아버지가 그를 받아줬죠. 여러분 한번 이걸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이 컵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선물 받은 건데 이거 얼마치로 보여요, 여러분? 이 컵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가치를 모르셨죠? 이거 1,000만 원짜리예요. 기가 막히죠? 1,000만 원짜리인지 몰랐어요. 제가 이걸 마시다가 실수로 떨어져서 깨졌습니다. 그럼 제가 이게 돈 한 5,000원, 10,000원짜리면 잘 청소해서 버리고 다른 컵을 사다 놓겠죠? 근데 여러분 이게 한 1,000만 원짜리 컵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게 한 딱 떨어져서 한 4조각으로 깨졌어요. 그럼 저는 아마 최고급 본드를 사다가 열심히 잘 붙일 거예요. 똑같이 이거 딱 올려놓는 거죠. 사람들에게는 티 안 냅니다. 1,000만 원짜리 하고 먹는 거죠. 근데 다음 주에 또 예배드리다 실수에 또 떨어졌어요. 한 번 깨진 놈이 깨지면 더 깨지겠죠? 8조각으로 깨졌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버릴까요?